탐구생활 납량 특집 공포법칙 탐구생활. 먼저 자동차가 한적한 곳에서 고장이 나는 것으로 영화는 시작돼요. 멀쩡하게 잘 달리던 차는 하필 인적이 드문 곳에서 이유 없이 고장이 나요. 그곳은 휴대폰도 터지지 않고 화재보험사 직원도 절대 찾지 못하는 곳이에요. 다음, 일행들이 고립된 곳에서는 기다렸다는 듯이 산장이 발견돼요. 일행들은 제 발로 그곳을 찾아 들어가지만 거긴 그들의 무덤이 되고 말아요. 다음, 귀신이 어딨냐 라고 말하면 무조건 죽어요. 괜한 입방정으로 귀신 자존심에 상처를 줬다간 바로 다음 씬에서 귀신의 존재를 제대로 확인하게 돼요. 다음, 곧 돌아올게 라고 말하고 나서면 무조건 죽어요. 괜히 용기 있는 척, 무섭지 않은 척 객기를 부리다간 평생 돌아오지 못하게 돼요. 다음, 샤워를 하면 무조건 죽어요. 공포스러운 와중에 굳이 샤워를 하는 고집쟁이는 반드시 여자이며 반드시 글래머예요. 또한 상황에 맞지 않는 샤워 장면은 쓸데없이 길게 나오곤 해요. 다음, 하지 말라는 짓은 꼭 하고 죽어요. 갑자기 누군가 나타나 가선 안 될 곳에 대해 주의를 줘요.
지하실엔 절대 내려가지 마.
하지만 겁없는 누군가는 꼭 그곳에 가서 죽게 돼요. 다음, 일행들은 꼭 흩어져서 죽어요. 함께 붙어 있어도 무서워 죽겠는 판에 일행들은 꼭 제각각 흩어져 외로운 죽음을 맞이해요. 다음, 안전한 곳을 눈앞에 두고 꼭 위험한 곳을 찾아 도망쳐요.
이 층이 더 위험하죠.
차라리 현관 밖으로 도망치면 구조 요청이라도 할 텐데 하필 막다른 곳으로 도망쳐서 귀신과 마주치게 돼요. 다음, 귀신은 축지법을 이용해 동에 번쩍 서에 번쩍 어디서든 튀어나와요. 샤워실에서 나타난 귀신은 어느새 이불 속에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자동차 안에 있던 귀신은 느닷없이 사진 속에서 튀어나와요.